희철이를 버리자.
나도 버려.
일단 스타트 1번 나가가지고 너는 힘만 좀 빼놔. 이기려고 하지 말고 안 다치는 그 팔 짚고 안 다치는 조건으로 이게 해서 신경전을 걸어. 다시 하다고 하고 신경전을 걸으라고 하다가 최대한 하여튼 그냥 날아오르게끔. 3번은 3번 상민이 준비하고 있어. 그러니까 3번에서 끝낼 수가 있고 3번, 4번, 5번, 6번, 7번.
오케이! 가자!
내가 볼 때는 정말 우리가 당연하지.
맞아.
자, 선수 출전!
출전!
차렷! 차렷! 경례! 좌우양우 차렷! 경례! 네.
경훈이가 팔이 지금 좀 안 좋아가지고 힘을 제대로 못 쓸 거야, 아마.
왜? 안 보여서 그런 거야.
아니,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경고는 몇 번까지 거예요?
경고 2회면 1패입니다.
아, 오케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일어서. 자, 준비.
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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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줘야 된다.
준비. 준비.
크게 안 허리. 크게 안 허리. 야, 안 되겠는데?
장난 아니지.
자, 차렷. 버틸 차렷. 경례.
야, 힘을 빼는 게 아니라 힘이 더 생겨나는 것 같다.
좌우양우 차렷. 경례.
야, 이거 안 돼.
3번.
이거 안 되겠네. 이거 버티다 다치겠는데, 이거.
그냥 땡겨버려.
그래, 그냥 들어버려, 그냥. 좀 잡자고.
좌우양우.
야, 희철 이기면 대박인데.
차렷. 경례.
최고죠.
한 방에 끝내자, 한 방에.
자.
희철 한 방 끝내.
비 화이팅!
히 화이팅!
비.
희철 한 방 끝내. 김희철 화이팅!
자, 일어서.
야, 잡아잡자.
자, 자세 준비. 준비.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야, 이거 만만치 않은데.
나 너무 기분 나빠. 나 너무 비참해.
체력을 아껴야 되니까 일부러
형, 내가 근데 농담이 아니라 뭐 해볼 수가 없는데?
열심히 했어, 열심히.
자, 차렷. 경례.
일단 우리가 정정당당해야 되기 때문에 비가 호흡할 수 있는 시간 좀 줄게. 이게 1대7이 어차피 정정당당하지 않다. 근데 정정당당이라고.
차렷. 경례.
자, 제1회 JTBC 아는형님 배 씨름대회입니다. 개인전과 단체전이 합쳐졌죠. 계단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개인전 출전에는 비, 단체전 출전에는 세 번째 주자 아는형님의 이상민 씨가 출전했습니다.
그래서 계단전이.
예, 계단전입니다. 개인전과 단체전. 예. 자, 청사과의 이상민 선수는 과거
이만기
교수님에게 그 교육을 예.
상민이 형 만만치 않아.
서두르지 말고.
상민이 형이 잘하는 게 있었네.
상민이 형이
아, 누르고 있어요.
일어서.
자, 여기서 이상민 씨가
선출.
준비.
오른다, 오른다, 집은다, 오른다, 집은다, 오히려. 다리를 뒤로 오른다, 집은다. 다리를 뒤로 오른다, 집은다.
아니, 형.
상민 형이 이렇게 넘어가면 의미가 없는데.
이 정도 격차를 보이면 제가 볼 때는 비는 사실상 씨름 선수 출신으로 봐야 됩니다. 이런 경기인 출신이야.
등 목치기.
이거는 뭐 사실상 이 아마추어들이 하기에는 어려운 기술이거든요.
거의 엘리트 선수들이 그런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이. 단체전 네 번째 선수.
아니, 네 번째 우리 선수 나가기 전에 중간에 공연이 있어요.
중간 공연?
중간 공연. EXID 한이.
한이가 왔어. 어디 왔어?
한이 왔네. 한이네.
한이가 씨름장에 와 있네.
여기 나와서 위아래 쳐줘. 음악 주세요.
아, 공연.
역시.
아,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나도 몸을 풀어야 될 것 같아.
아니.
뭐예요? 나 지금 떨고 있는 거 아니지?
아, 그러면 안 돼요, 진짜. 자,
씨름은 언제 배운 거야, 제가?
내가 사실 배운 건 아니야. 그냥 씨름을 좋아해.
저 목에 자, 차렷 쓴 거 봐. 알겠어. 정면을 보고. 차렷! 경례! 차렷! 경례!
주임생이 안경을 좀 이렇게 빠졌어.
베는 게 없이 가야 돼요.
야, 막무가내로 가.
야, 여기서 영철이가 잡아주면 우리 아는 형 체면이 서는데 지금 내가 긴장한 상황이 아닌데 긴장이 된단 말이야?
이번 경기만 이겨낸다면은 거의 우승을 향한
준비!
몸에 걸친 게 너무 많아서 그래. 이겨낸다면은 거의 우승을 향한
준비!
8분 홍선을 8분 홍선을
아니, 힘을 못 썼어. 할 수가 없어. 빨리 안경 써, 안경.
장훈이는
앉는 게 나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장훈아.
내가 먼저 해요?
장훈이 먼저 하겠다. 장훈이가 그렇게 괴롭힙니다. 야, 나 갑자기 똥 마려. 진짜 야, 이 장난 아닌데.
자, 먼저 하기 전에 자, 축하 공연 버즈!
버즈가 있습니다.
아, 우리 또 씨름 경기장을 찾아주셨네요. 감사한 일입니다.
날 사랑해줘요. 날 울리지 마요.
내년부터 잘했어, 잘했어. 하겠습니다. 예. 자, 행사 어떤 놈이 섭외한 거야?
나 씨름.
자, 이봉걸 선수. 자, 이봉걸 선수.
아, 삭발 좀 떨려. 아우, 나 왜 조종하냐? 모르겠다. 장군아, 부탁한다.
오히려 장훈이가 쉽게 넘어질 수밖에 없어. 기술이.
장훈이 쉽게 넘어져도 웃길 텐데.
장훈이가 하체가 부실할 거야.
알지?
자, 장훈 핑크 팬티. 자, 장훈 핑크 팬티. 핑크 팬티. 장훈 핑크 팬티. 귀여워. 허리를 펴주세요. 허리를 펴주세요.
준비.
와, 무지하게.
오른쪽 밀어, 밀어, 밀어. 오른쪽 밀어, 밀어, 밀어. 오른쪽 밀어, 밀어, 밀어. 장훈아! 장훈아!
우와.
장훈아!
아니, 잠깐만. 형, 뭘 생각할 시간을 안 줘, 내가.
인사하겠습니다.
왜냐면 그래야 돼.
양 선수, 차렷!
난 뭐 하려고 그랬는데.
차렷! 경례! 경례!
이제 한라장사와 천하장사가 남았다. 우리 이수근 한라장사.
자, 정면, 그러면. 당연하지.
어? 맞지?
밥 잡수라고. 맞지?
차렷! 네!
밑에 있어서 그냥 다리 잡으니까 그지?
돌아, 자주 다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왜냐하면 아니, 지금까지 다
오, 신경전 좋아, 신경전.
됐어.
키가 웬만큼 비슷하거나 뭐 이런
비슷하거나
자, 됐어.
수근이 잘, 야, 수근이 잘한다. 자, 수근이 힘 잘 뺀다. 그래, 힘을 여기서 다 빼야 돼.
그렇지.
여기서.
잠깐만요. 주시!
아니, 가슴으로 뭉개, 아니, 가슴으로 계속 이렇게.
비신사생이.
자, 주시! 아무래도 선수떡을 쳐도 됩니까?
아니, 말을 안 됐습니다.
가슴으로 뭉개 있어요?
누구라?
형, 좋아, 좋아. 또.
힘 많이 뺐다, 수근아.
누구라, 아직 경고 안 먹었다. 경고 안 먹었어.
아니, 수근이가 키가.
됐어.
일어서.
우와! 잠깐, 잠깐, 잠깐!
일어서.
우와! 잠깐, 잠깐, 잠깐!
야, 그걸 참아야 돼.
매달려!
오! 오!
매달려!
오! 오!
야, 승훈아! 승훈아, 야, 어떻게 된 줄 알아? 너? 어떻게 된 줄 알아? 그 기술 당했어.
멋있다.
우와, 형,
승훈아, 이거.
이거는요.
야, 기술이지?
형, 안 하는 게 어때요?
갑자기?
야, 천하장사가 정정당당해. 당장 나와.
에이, 부상당했다. 아니야, 형, 이거 나 너무 이상했어, 여기서. 아니야, 형, 너무너무 지금 이상했어. 갑자기.
심형래 막지, 심형래 막지.
나도. 야, 심형래 막지.
심형래 막지.
갑자기 슬랩스틱을 하더라니까, 형이.
그냥 수준이 보통 수준이 아니에요.
야, 나 어떻게 해야 되냐?
자, 결승전에 앞서서 축하 공연이 마지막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 자, 룰라!
룰라!
김지현 씨!
김지현 씨,
김지현 씨!
저기 죄송한데 그만하세요. 상추 심어야 되거든요.
진짜 짱이에요.
저기 같아서 이러시면 안 되죠, 지금.
긴장할 일이야? 아니야.
근데
한번 해줘.
강호동 화이팅! 위로, 위로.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강호동 화이팅!
형 진짜 이겨야 돼.
화이팅!
화이팅! 강호동 화이팅!
형 진짜 이겨야 돼.
자, 차렷! 경례!
아,
세계 승부인데?
차렷! 경례!
이건 리얼이야.
살면서 저렇게
안녕히 화이팅!
마세요. 어지러워. 어지럽죠?
어지러워서.
산소통 줘, 산소통. 어지럽대.
너무 강해요. 일반 이상으로.
아, 기운 줘. 승훈이 얼굴 한번
뽀뽀해, 뽀뽀해.
형 진짜 이겨야 돼. 아는형님 자존심.
야, 아는형님이고 뭐고 호동 형이.
명예가 걸려.
씨름에서 지면.
아, 진짜 쫄립니다.
아,
아니야,
다리 들렸어?
내가 잡았을 때.
얼굴 왜 그래?
이제 뭐, 일반 선수들하고 좀 다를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깜짝 뛰지 마래.
이게 힘이 엄청 세다는 것보다
여유가 없어.
자, 집중!
자.
멀리만 던지지 마세요.
오. 자, 잡아, 잡아.
아, 졸려!
자, JTBC 아는형님 대 씨름대 이제 결승전입니다. 자, 비가 개인전으로 나와서 6명의 단체전을 물리치고, 와, 삿바싸움 치열합니다.
꼬집었나?
꼬집었어?
지금 시청률이 거의 4.9 정도 나왔고.
아니야, 이거 무조건.
몇 분만 더 보시면 5 나와요. 지금 정말 4.9점 뭐 이렇게 나와요.
죽겠지 말해. 죽겠지 말해.
저기 깝대지 말에 이북 사투리로.
어우, 형, 이거는, 아유.
야, 지금 시청률 좋겠다.
근데 전문 씨름 선수 출신이 아니고 그냥 일반 사람이 강호동 선수에게 씨름 도전장을 내미는 거는 역사상 처음입니다.
그지?
예.
우와. 야, 삿바싸움 잡는 시간 많이 걸리네, 이거.
아니, 호동이 형 지금 비랑 삿바 싸움 하는 거예요?
이게 기싸움이야, 지금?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 씨름의 기본이야. 씨름의 기본이야. 호동이 씨.
다리 뒤로 해! 다리 뒤로 해!
팔부동산을
오른쪽 밀어, 밀어, 밀어! 오른쪽 밀어, 밀어, 밀어! 오! 오! 이게 기싸움이야, 지금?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 씨름의 기본이야. 씨름의 기본이야. 호동이 형이 만약에 발을 흙으로 파 묻히면 아마, 발 파묻히지 않았어. 야, 호동이 형 그래도 살짝, 살짝 놔주네.
똑같은 거야.
야, 비도.
자, 이제 끝났다.
왜냐하면 비가 처음에 치고 들어가지 않으면 쉽지 않아. 오! 오! 비가 처음에 치고 들어가지 않으면 쉽지 않아. 오! 쉽지 않아. 오! 쉽지 않아. 오!
와, 그래도 마지막에 한번 높이 뻔했어.
역시.
보자! 또 받았어. 형, 그럼 하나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천하장사. 1회 더 포함.
아니 진짜 이거
중간에 나 살짝 뭐 지는 거 아니야 이랬어.
넘어갈 뻔했어.
에이.
아니, 일단은 나무, 고목나무 있죠. 그게 잡는 것 같았고, 그리고 역시 빈틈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어쨌든 힘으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다리를 잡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딱 그 타이밍에 맞춰서 공격이 들어오고.
상대방 수를 다 읽었다는 거죠. 이 움직임에 내 다리를 잡으러 온다라는 걸 미리 예측을 하신 겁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 우리 6명의 우리 멤버들이 상대도 안 되고 추풍낙엽처럼 떨어지니까 천하장사 출신이라도 정말 이것은 예능으로 집결하는 것보다 내가 최선을 다하는 것이 상대방 선수에 대한 이것은 예의다 생각해서 예능을 빼고 이렇게 진지한 거.
그지? 맞습니다. 예, 박수.
예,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힘들어?
힘들죠. 세고.
진짜? 50이 다 됐어요.
사실은 근데
진짜 예능 요만큼도 집어넣지 않고
50바퀴.
예, 진지하게
내가 현역으로 돌아와서 가슴이 두근거렸고 또 떨림이 있었고 그래서 한 25년 만에 진짜 씨름 선수로 돌아가게 해줘. 일단 오늘 비 선수한테 일단 감사해요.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하고 비님도 뵈서 너무 영광이었고 아, 비도 봐서 영광이었어.
비님.
그리고 <laughs> 네, 그리고 우리 EXID도 곧 나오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줘.
당연하지.
최고의 선물 화이팅!
최고의 선물 화이팅!
자, 마지막 엔딩 공연.
엔딩 또 올려, 무대 나오게. 다 올려봐요.
모자 줘야 되는데.
예.
최고의 선물 스웩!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사실.
프로니까.
어디가?